수요일 오후 잘 보내고 계시죠? 국철 일 호선 세마역세권 상가 중 입지가 좋은 상가인 더스타일 일 층 상가 매물이 나와 소개합니다. 대부분 커피숍이나 요식업종으로 임대 맞춰진 상가로 대출을 감안하지 않아도 연 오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제로금리 시대에 소액 부동산 투자로 적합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. 세교역 더스타일 주상복합 건물은 경기도 오산시 세교동 육백 다시 육 번지 일반 상업지역에 건축되어 준공되었으며 대지면적 삼백팔십팔 평, 연면적은 삼천이백오십, 삼천백오십이 평으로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 층까지 상가 열네 개 호실, 오피스텔 백팔십칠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차 대수는 백육십일 대이며 상가 입지를 살펴보면 세교신도시 세마역 주변 아파트 입지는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되어 약 이천여 세대 아파트와 천여 개 호실의 오피스텔이 있으며 유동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지역으로 세교신도시 거주자들의 지하철 이용 인구가 점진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상업시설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으며 주요 업종 임대료에 적합한 분양가 수준으로 임대가 잘 맞춰지는 지역입니다. 세마역 더스타일 상가의 장점은 주변 거주자들의 고정수요와 역세권 상가라는 점 외에도 이천만 원대 저렴한 분양가, 전용률이 높고 층고를 최대 육 미터 정도로 높게 제공하며 계절 창고를 이용할 수 있어 상가 실수요자들이 좋아하는 구조입니다. 일 층 평면도와 임대업종 참고하시고 상가 매매가는 전용면적 아홉 평대 내외부터 십이, 십이 평대까지 칠억 내외로 다양합니다. 또한 시행사 보유분은 바로 분양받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동탄이나 오산지역 역세권 상가이면서 임대 맞춰진 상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좋은 상가로 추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